원창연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이제 선수 영입을 갈 거예요. 지금 필요한 게 오른쪽 윙어하고 센터백이야. 오른쪽 윙어는 나는 무조건 정해놨어요, 여러분들. 솔직히 성능보다는 진짜 간지하고 감성으로 뺄 수 없다고 생각해. 베컴. 아니, 이거 강화 안 할게요. 저 이거 강화하면 터져요. 저 이거 강화 못해. 너무 비싸서. 와, 족간지다. 드디어 완성됐습니다, 여러분들. 베컴의 바란 영입까지 완벽한 레알. 구단가치 거의 1300억까지 왔습니다. 일단 여기서 토니크로스를 또 바꾸긴 좀 애매해. 조만간 또 바꿀게. 와, 근데 진짜 에시앙 쓰고 싶긴 하다. 잠깐만. 야, 에시앙 급여 되나? 내가 봤을 때 토니크로스만 에시앙으로 바꾸면 진짜 완벽히 완성인데? 잠깐만. 아니, 호가는 쓰고. 호가는 다 쓰고 싶거든? 오, 급여 같은 20일이야. 어? 아, 돈 안 될 것 같은데. 또 현질하라고? 아, 강화 안 해, 개씨. 일단 오늘은 갈게요. 오늘은 일단 가고 더 이상 가다가는 제가 죽을 것 같거든요. 오늘은 못 가요. 바란 거의 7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자, 레벨 일단 4 찍었고요, 여러분들. 레벨 찍어서 출정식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컴 바란, 와, 베컴 바란 영입했고 베컴 크로스 128, 커브 122 지렸네요. 지금 레벨 1을 더 안 찍은 상태고 지금 바로 출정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라파엘린 무님 10.
자, 얼마나 좋을까. 아, 베컴 크로스의 마지막 호돈이 마무리? 와, 진짜 이게 바로 갈락티코지, 얘들아. 그렇지, 리오넬. 야, 베컴 봐. 와, 이건데. 와, 그렇지. 오야, 오케이, 오케이, 안 뺏겼다. 어? 괜찮아, 괜찮아. 아씨. 어? 그렇지, 리오넬 바란. 파울. 주고받자.
어? 야야야. 아씨. 잠깐만. 아, 이거 아닌데. 오케이, 오케이. 와! 오! 오, 야, 잠깐만요. 이거 왜 이렇게 말리지? 아, 잠깐만. 와, 이게 뭔 업사이야. 씨발, 라인 보고 줬는데. 와, 바람 와, 빠르게 존나 빠르네. 그렇지! 진짜 지랄을 해라. 진짜 지랄을 하세요, 선생님들. 진짜 지랄을 하시라고요. 됐다. 아, 크로스가 좀 반대로 갔어야지, 지단. 베크롱 수비해줘야 된다, 이거. 아, 이거 진짜 애시앙 사야 되나? 나 진짜 미치겠네, 이거. 하나님 아버지. 야, 나 진짜 막았어, 막았어. 윌프레드 바라! 장난치냐, 이 새끼. 수비. 아, 토니 크로스. 그렇지. 그렇지. 됐어. 됐어. 빨라. 우산. 호가 빨라. 호가 존니 빨라. 존니 빨라. ZS 마무리! 와!
베컴이 올리고 마무리! 역시 베컴의 크로스. <laughs> 다루 대가리 맞고 들어갔쥬? 와! 와, 베컴 크로스 씹어져버리네 그냥. 중앙 쪽에 써야 사실 좋긴 한데. 베컴 크로스 이제 간지나게 쓰려고 이런 식으로. 와, 이거 진짜 베컴, 와. <laughs> 와, 이게 베컴이지. 와. <laughs> 야. 와, 존나 빨라. 좋다. Good job. 이거 살짝 호돈한테 떨고. 아, 자 반대로 올릴걸. 하키미가 올리는 것보다 베컴이 올리는 게 낫죠. 아우, 컨트롤 할걸. 아깝다. 아, 걷다 올렸어야 되는데. 됐다. 됐다. 호돈신에게. 우와! <laughs> 와, 베컴 씨. 살짝 타고 타고. 오케이, 잘 끊었어. 중앙 쪽 가고 베컴을 일단 주면 돼요. 그다음 달리고 여기서 그냥 라인 타서 올리면, 와! 얼마나 커브가 좋으면 씨발 그냥 밖에 나갔다 들어오네. 와, 씨. 반대 전환 베컴. 조심하세요. 그냥 올려. 뭐라도 되겠지. 아, 근데 베컴 쓰니까 근데 마크만 하게 되네. 와, 씨, 에우제비오 무섭다. 오, 큰일났다 이거. 야야야! 왜 이렇게 빨라? 오, 씨발 뭐야?
야야. 없어. 됐다. 그렇지! 아직 몰라, 아직 몰라. 됐다, 이거 됐어. 베컴이니까. 와씨. 어? 반대 길게. 지단! 아, 위에 주고. 터치 왜 그래, 터치. 아, 이 새끼들. 아, 리오넬 지단. 와, 씨. 됐다, 됐다. 반대 있다. 그렇지. 이거지, 이거. 수고하셨습니다. 야, 이거지. 오, 진짜 오지마, 오지마. 지금 3자 마무리 주고 마무리. 자, 전환할게요. 전환 이렇게 한 번씩 해줘야 돼. 그 다음 이렇게 주고. 됐다. 이거 골이다. 그렇지. <laughs> 그냥 올리자. 할 줄 없. 와, 너무. 아, 근데 커브가 너무 좋아도 이게 좀 약간 이게 너무 바깥으로 라인에서 못 올려. 그럼 주고 할 줄 아는 거 없으면 그냥 올려. 와, 씨. 그러면 이걸 역크라도 되지 않을까? 와우. 자, 이렇게 챌린지까지 올라왔고요, 여러분들. 베컴의 바란까지. 뭐 바란은 뭐 제대로 안 써봐가지고. 야, 베컴 때문에 지리긴 하네요, 여러분들. 와, 이 골에 3호시. 이게 바로 리오넬 베컴이다. 자, 이렇게 오늘 진짜 뭐 현질에 강화에 그리고 선수 영입까지 완료가 됐는데 상당히 재밌지 않았나. 현질을 좀 많이 하긴 했는데 재밌게 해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캐 영입 컨텐츠는 여기까지 진행을 일단 할게요. 거주워 마걸 미더로 원데라드 프리질리 마드림 앤 더 라마 레이미 세루루 에비툴리미.